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솔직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laughs> 한 주 한 주마다 어떤 컨텐츠를 할지 고민을 너무 많이 했는데 마침 또 대체할 컨텐츠가 생겼습니다. 제가 또 애플 제품을 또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또 애플 제품을 많이 쓰는 만큼 좀 앱등이로서 또 어떤 제품들이 있고 이 제품들을 왜 쓰는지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솔직히 좀 약간 앱등이라고 하면 좀 애플 유저분들을 비하하는 단어가 될 수도 있는데, 또 반대로 또 보자면 또 삼성 분들을 또 비하할 땐 삼엽충이라고 하더라고요. 전 그거하고 상관없이 그냥 제 스타일에 맞게 쓰는 거라서 본인 취향대로 쓰는 거라서 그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솔직히 삼성 정말 근본 중에 근본이었던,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피처폰에서 스마트폰으로 처음 바꿨거든요. 그때 바꾼 폰이 정말 삼성에서 근본 중에 근본이라고 불리는 삼성 갤럭시 S2 LTE 그 하얀색 폰 제가 썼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S10까지 정말 쭉 썼어요. 갤럭시 플래그십 S 시리즈로 쭉 썼습니다. 그 정도로 저 삼성 정말 좋아했고요. 물론 지금도 좋아하지만 제가 아무래도 좀 애플 제품 아이폰을 또 쓰다 보니 애플 생태계에 따라서 맥북, 아이패드, 애플워치 이렇게 또 쓰게 됐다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요. 이 애플 생태계도 무시를 못 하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그러면 사용하고 있는 애플 제품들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게 약간 제 방입니다. 약간 제 방인데 약간 좀 아지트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요런 느낌? 좀 심플하지 않나요? 보통 좀 같은 경우는 약간 큰 이제 테이블, 큰 책상이라고 하죠. 그런 게 있거나 아니면 큰 모니터, 큰 본체, 그렇게 데스크 세팅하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약간은 좀 미니멀 하우스? 약간 이런 걸 추구해서 약간 최소화, 간소화 그런 거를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제 남대로 약간 좀 꾸며봤어요. 여기 보시면 쉽게 말하면 여기서 제가 작업할 거 있으면 작업하고, 이제 여기는 이제 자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 약간 아지트예요, 그냥 말 그대로. 기본적으로 제가 좀 어떤 게 있는지 일단은 좀 보여드릴게요. 약간 요런 느낌인데 일단은 좀 제품이 뭐 있는지 한번 소개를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이폰 제가 15 프로 쓰고 있습니다. 딱 15 시리즈부터 그때부터 여러분들 C타입으로 바뀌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바꾼 게 정말 컸어요. 그 전까지는 제가 이제 아이폰 SE2 이런 걸 쓰다 보니까 이제 15 2점 이제 14까지는 라이트닝이었거든요. 근데 15부터 바뀌어서 제가 바로 이제 자급제로 샀었죠. 이 케이스도 정품 클리어 케이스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제 가죽 케이스라든지 실리콘 케이스 정품들 다 써봤거든요. 근데 정말 실질적으로는 클리어 케이스가 좀 편해요. 물론 밑이 보호 안 되는 단점, 그리고 빼기 불편한 점이 있는데 솔직히 안 빼면 그만이고, 밑에는 솔직히 좀 그렇게 막 이렇게 막 정말 말도 안 되게 떨어뜨리지 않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앱 전환할 때 진짜 편해요. 여러분들 보통 전화할 때 여러분들 뭐 이렇게 전화하신 분들 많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요거 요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 알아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이게 진짜 편합니다. 원래 실리콘 케이스나 가죽 케이스는 밑에가 이렇게 턱이 걸려요. 근데 클리어 케이스는 턱이 걸리지 않아서 제가 알고 있었음에도 실리콘 케이스 쓸 때는 가죽 케이스 쓸 때는 이렇게 썼어요. 일부러. 이렇게 쓰기 너무 힘들거든요. 턱이 있으니까. 근데 지금은 정품 클리어 케이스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넘기면 돼요. 그래서 요즘은 이 기능을 정말 많이 쓰고 있어요. 정말 편하거든요. 아무튼 아이폰 15 프로를 쓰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대망의 맥북입니다. 맥북도 당연히 프로를 쓰고 있고요. 이 프로는 M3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M3 때부터 프로 기본형 깡통에 주사율 120Hz를 넣어줬어요. 그래서 제가 샀습니다. 저 약간 깡통으로 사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맥미니를 쓰다가 맥북으로 넘어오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뭐 큰 모니터나 뭐 이런 걸 이제 쓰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거 같은 경우도 아이패드 M2 11인치입니다. 당연히 프로모션 120Hz 되고요. 제가 그리고 아이패드를 산 이유가 물론 이제 약간은 영상 머신도 있겠지만 제가 옛날 이제 약간 데스크탑이라고 하죠. 이제 윈도우 컴퓨터를 쓸 때는 제가 좀 듀얼 모니터를 무조건 쓰는 게 약간 국룰처럼 제가 좀 썼었어요. 제가 그러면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맥북과 아이패드 두 개 있으면 좋은 점들. 일단 저처럼 미니멀 하우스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듀얼 모니터를 쓰면 여러분들 너무 크잖아요. 모니터들이 뭐 27인치 막 30 몇 인치 막 너무 크잖아요. 듀얼이면 두 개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막 크고 부피 크고 막 좀 그런 걸 좀 싫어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좀 약간은 좀 줄일 수 있는 부분으로 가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부피를 줄일 수 있는 부분. 그게 바로 이거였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를 예를 들어서 틀어볼게요. 유튜브를 틀었어요. 유튜브를 틀어서 이제 제 채널을 검색해 볼게요. 제 채널을 검색을 하고 들어갈게요. 들어가서 뭐 이렇게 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자, 보통 듀얼 모니터 쓰신 분들은 보통 이렇게 쓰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거진 그렇게 쓸 것 같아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쓰시고, 그러니까 한쪽은 약간은 검색, 인터넷 서핑, 인터넷 쇼핑, 한쪽에는 영상을 틀어놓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보시면 화면 미러링이란 게 있어요. 요 미러링 보이죠? 화면 미러링. 요걸 해서 아이패드 여기 보이죠? JoJaedeuk 아이패드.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하시면 듀얼 모니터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넘기면 돼요. 이쪽에서는 뉴스를 보거나 검색을 하거나 인터넷 뭐 쇼핑 뭐 같은 거 하시면 되고, 오른쪽에는 영상 이렇게 틀어놓는 거죠.
영상 같은 거 이렇게 틀어놓으면 돼요. 이렇게 하실 강추드릴게요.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아이폰 15 프로, 맥북 M3 깡통 기본, 그리고 M2 아이패드 11인치 전부 다 120Hz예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M2 맥북 프로를 썼는데 그때는 120Hz가 적용이 안 돼서 제가 이제 그거는 다시 이제 반품을 하고 요거를 이제 M3로 이제 했단 말이죠. 깡통에도 이제 헤르츠를 넣어줘서. 그래서 아무튼 이 세 가지 모두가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 모두 다 120Hz 프로모션을 가지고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진성 앱등이라면 쓴다는 맥북 마우스, 이것도 이번에 C타입이 나와서 샀습니다. 저 처음에 이거 정말 불편했거든요. 근데 쓰다 보니까 적응이 됐어요. 아니 정말 제가 로지텍 같은 거 정말 편한 마우스 썼거든요. 막 버티컬 마우스부터 해가지고 정말 막 그립감 좋은 거. 근데 그걸 쓰다 갑자기 맥북 마우스 쓰니까 너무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며칠 지나니까 너무 편해. 이거 그러니까 무섭다니까요 진짜. 근데 단점이 충전할 때 이렇게 뒤집어서 충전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충전이 빨라요. 그리고 C타입으로 바뀌었고, 그래서 이 제가 뭐 가지고 있는 모든 제품들이 다 C타입이긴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어팟 프로 2세대. 원래 라이트닝으로 나왔었죠. 라이트닝으로 나왔다가 이제 C타입으로 다시 바꿔서 나왔잖아요. C타입으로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애플워치. 애플워치 같은 경우는 이번에 10이 나왔잖아요. 애플워치 10. 애플워치 10이 좋은 점이 일단 뭐 전반적으로 뭐 인터넷 보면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더 설명할 필요는 없어갖고 좀 더 뭐 잘 보여졌다, 무게가 뭐 줄어들었다, 그런 뭐 여러 가지 뭐 얘기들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제트 블랙이라는 일단 블랙 색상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은 합격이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좋은 점이 여러분들 보통 아이폰을 쓰면 여러분들 무음을 많이 쓰시잖아요. 이렇게 요거 무음 모드로 많이 쓰시거든요. 뭐 그러면서 이제 한 번씩 연락을 못 받을 때가 있잖아요. 본인이 휴대폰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근데 이 애플워치가 있잖아요. 이 애플워치가 있으면 손목에 끼고 있으면 이 아이폰이 무음이라도 전화나 문자나 무슨 메시지가 오면 진동이 울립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본인이 청소를 하고 있거나 있을 땐 계속 손에 쥐고 있진 않잖아요. 휴대폰을. 혹은 설거지를 하거나. 그때 이제 애플워치를 끼고 있으면 휴대폰이 무음이더라도 멀리 있더라도 진동으로 알 수 있다. 그래서 이 애플워치도 처음에는 뭐 운동용으로 약간 피트니스 목적으로 샀다가 지금은 좀 약간은 연락을 바로 좀 받을 수 있게끔, 깜빡하지 않게끔, 혹은 즉각적으로 연락에 대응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영업하시는 분들이 이거 쓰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아무튼 그렇습니다. 약간 그래서 실질적으로 또 제가 또 뭘 가지고 있냐면 요거 같은 경우도 C타입 이제 이어폰인데 이것도 애플입니다. 애플 이어폰 C타입. C타입으로 제가 애플 공식 스토어에서 나오자마자 샀어요, 이것도. 그러니까 애플 스토어에서 나오자마자 진짜 바로 샀던 제품이 딱 3개가 이거예요. 에어팟 프로 2세대 C타입으로 바뀌었을 때, 그리고 매직 마우스 C타입으로 바뀌었을 때, 그리고 요거 애플 이어폰, 이 세 개 액세서리는 제가 그냥 애플 스토어에서 바로 샀어요. 나오자마자 매일매일 검색해가지고 이게 나오자마자 샀습니다. 이 세 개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충전기들 다 정품이에요. 충전기가 요거 정품, 요거 정품. 요건 아이패드에서 따온 충전기 정품이고요. 이 케이블 전부 다 정품이고, 이 검은 케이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까 봤던 매직 마우스 있죠? 요거 깔맞춤에서 왔던 거예요. 요 매직 마우스하고 깔맞춤 케이블 C2C. 마찬가지로 요것도 맥북, 요것도 맥북 아까 봤던 맥북용 충전기. 여러분, 그럼 제가 그 애플 제품들 좀 모아놓고 한번 약간은 좀 셋업 사진이라는 그 뭐라 그러지? 애플 제품들 좀 이쁘게 한번 제가 좀 이렇게 좀 나열해 볼게요. 어떤 게 있는지 썸네일로 좀 쓰자 이제. 나도 이제 프로 유튜버. <laughs> 네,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모든 애플 제품들 진짜 다 나열해봤어요. 참 많죠. 근데 이거 정말 비쌉니다. 이렇게 해도 내 몸값보다 비쌀 듯. 실화냐? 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